아유, 남 박사님, 아이, 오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로즈버드 바닷가에 나와봤는데요. 이 장소도 댄디롱 마운틴만큼 또 우리 한인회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자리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장소인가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여기서 우리 한인들이 첫 번 모여서 한인회를 결성하자고 합의를 보았던 그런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 진짜 너무 멋있고 아름다운 바닷가인데요. 이 또 로즈버드에 또 우리 박사님도 오래간만에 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내려가지고 직접 방문하기는 아마 한 이삼십 년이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많이 변했네요. 어, 옛날에 이 잔디밭이 전부 모래밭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새로 집들을 많이 짓고 있는데 이 지은 집들이 옛날엔 그 장소가 아마 캐러반 파크였던 것으로 그렇게 기억이 됩니다.
네. 예, 호주 이제 이민사를 정리하면서 또 호주 백호주의에 대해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호주 백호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백호주의라고 하는 건 뭐냐? 쉽게 말하면 동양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사는 걸 갖다가 법적으로 견제하겠다는 의지였었어요. 실제적으로 말하면. 그러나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부터 세계적인 그 생각들이 바뀌기 시작을 했겠죠. 자유주의가 들어오게 되고 인종차별에 대한 반대 정신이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거기에 호주만이 그냥 백호주의로 남아있을 수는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백호주의를 천구백육십팔 년에 폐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또 받아들이기 시작한 게 이제 동양 사람들이죠. 동양 사람들 중에서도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도 한국 사람들에게 아마 가장 먼저 기회를 주었던 것 같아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이제 사면령이 처음으로 공포가 됐는데요. 그때 이야기도 좀 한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월남전이 종료 거의 되면서부터 거기에 나가 있던 한국 민간인 기술자들이나 또는 전쟁을 서포트하던 사람들, 그분들이 이제 이쪽으로다가 관광비자나 아니면은 그런 비자를 얻어가지고 임시적으로 여기에 왔다가 여기에 그냥 계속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 이제 그 사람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국가에서는 아주 큰 골칫덩어리였었어요. 다시 말하면 한국 사람들이 그때 알기는 정확한 숫자는 모릅니다. 그러나 한 삼천 명 된다고 그랬어요. 불법 체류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민성에 가서 정식으로다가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면령입니다.
시드니에 아무래도 그 많은, 어, 우리 한국 교민들이 정착을 하게 된 것 같은데요. 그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그 당시?
제가 보기에는 뭐 오페라 하우스 때문은 아니고요. 뭐 그런 특별한 경치가 좋거나 기후가 좋거나 뭐 미항은 미항이죠. 그런 이유보다는 교통편 때문에 그랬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호주를 온다 그러면은 공식적인 통로는 하나밖에 없어요. 홍콩까지 와서 홍콩에서 하루 자면은 그 이튿날 그 잔 비용은 캐리어 차지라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나르는 비행기 회사에서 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시드니까지 오는 거예요. 일단 시드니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집도 하나 얻고 지리도 좀 여기저기 어딘가 알고 이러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다른 데로 옮긴다고 하는 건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웬만하면 주점을 앉게 되는데, Melbourne 같은 데로 오게 된 사람들은 막 처음에 Melbourne으로 왔든지 아니면 시드니에 도착을 했다 Melbourne으로 왔든지 간에 적어도 다른 이 지역에 연고자들이나 아니면 여기에 직장이 확보가 됐다든지 뭐 이런 특별한 이유가 있는 분들이 아마 오게 되었기 때문에 시드니에 많은 분들이 그대로 남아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드니 한인사회가 조금 더 일찍 결성이 됐는데 시드니 한인사회와 또 이렇게 Melbourne 한인사회의 그 차이가 있다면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소위 뭉치는 게 훨씬 쉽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Melbourne 같은 데로 오게 된 사람들은 적어도 여기에 직장을 얻었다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친구가 있다든지 아니면 친척이 있다든지 이런 연고지가 있기 때문에 일로 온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조금 아마 다른 데서 살았던 사람들보다 보편적으로 봐서 좀 settle down이 빨리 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안정된 생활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떤 생각, 생각을 하느냐면 미래에 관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현재보다도 미래 애, 애들은 어떻게 할 거냐, 얘들은, 얘들은 어떤 아이들을 키울 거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같은 한국 사람들이 모여서 뭐 또 해보려고 하고 한글 학교 같은 것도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된 거겠죠. 예, 그런 것들이 좀 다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저희가 이제 약속을 하고 이제 댄디롱 마운틴에서 첫 총회를 걸쳐서 어, 한인회가 이제 발족이 되었는데요. 그 발족이 되고 첫 번째로 하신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궁금하네요.
글쎄 뭐 사업이라고 구태여 그때는 뭐 사업이라는 개념은 없었어요. 한인의 그 목적이 뭐냐 그러면 한국 사람들끼리 서로 모여가지고 서로 친목을 도모하고 서로 알고 지내고 서로 도울 일 있으면 돕고 하자는 게 이제 그게 목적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 일 단계에다가 아마 만들었던 게 에, 주소록이에요. 주소록이라고 그러면 뭐 지금처럼 이렇게 뭐 책으로 만든 거는 아니고 에이포 용지 세 개의 뭐 이름하고 그다음에 주소하고 전화번호하고 가족들 이름하고 뭐 이런 것들을 쭉 써가지고 어, 석 장 정도로다가 해서 주소록을 만들었어요.
당시 우리 주소록에 기재된 육십구 명의 이제 임, 어, 명부가 됐다고 그러는데요.
네.
이제는 이제 벌써 한인사회가 커져서 삼만 명 시대가 가고 있는데요.
네.
에, 이 시대에 가장 준비해야 되는 그 한인회로서 준비해야 되는 게 어떤 건가 한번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장래에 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미래를 위해서 산다고도 할 수 있겠잖아요. 아마 초창기에는 주로 그랬을 겁니다. 지금은 그러면 어떠냐. 물론 미래도 중요하지만 지금 사는 사람들은, 지금 주로 활동하는 사람들은 현재를 위해서 살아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내가 오늘을 살면서 어떻게 잘 사느냐 하는 데 대해서 좀 신경을 써서 살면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내 삶 자체가 여기에서 바로 코리아를 대표하고 코리안을 대표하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어, 남 박사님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요. Melbourne에 이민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칠십일 년도에 왔으니까 글쎄 몇 년인가요? 십사, 십사 년이 되나요? 삼 년이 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계산 한참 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한국에서 산 날수보다는 호주에서 난, 산 날수가 훨씬 깁니다. <laughs>
이 Melbourne을 첫 정착지로 정하신 이유가 특별히 있는지요?
뭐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저도 시드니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한 삼 개월 동안 직장을 찾느라고 뭐 편지를 하고 해서 결과적으로 얻은 직장이 여기였기 때문에 여기 그전에 자원개발연구소에 자리를 얻어서 그래서 이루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Melbourne에 처음 도착하셨을 때는 여기 우리 교민들이 얼마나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또 어떤 일에 보통 종사를 하고 계셨는지 궁금하네요.
그때 애들까지 다한테 합해서 아마 한 삼십 명 정도 될까요? 뭐 그 후에 뭐 한 육 개월 내려다가 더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때는 대개 그 프로페셔널한 전문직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곳 그 로즈버드에서 첫 이제 한인들이 만남을 공식적으로 갖게 됐는데요. 그때 혹시 기억나시는 일이 있으신지요?
배구 대회를 했어요. 배구를 했어요. 같이. 왜냐, 배구가 왜 좋으냐 하면은요, 공 하나 하고 끄나풀 하나만 있으면 쳐놓으면은 네트가 되기 때문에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그전에 지금 이게 잔디밭입니다만은 이게 아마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모래밭이었어요. 모래밭에서 하니까 인원이 뭐 열 사람이면 다섯 명씩 나눠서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스무 명이면 열 사람씩 나눠서 하면 되는 거니까 그건 상관이 없거든요. 그땐 다들 젊을 때였으니까요. 저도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뛰고 그러니까 아주 좋았어요.
네, 남기영 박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네. 다음 편에는 한인회관 건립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